네, 안녕하십니까. 박 대표입니다. 네, 이번 방송 POSCO홀딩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OSCO홀딩스. 네, POSCO홀딩스가 제가 지난 11월 이날이었던 걸로 좀 기억을 하는데 소개를 좀 시켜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당시 재미난 별명도 붙였죠. 제가 처음으로 붙인 건지 동시에 다른 사람들도 좀 붙였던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포항 리튬 홀딩스라는 별명이 좀 붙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그때 올랐던 이유가 당시에 자회사 합병 이슈도 있었고, 태풍 피해가 됐었던 부분이 빠르게 복구가 되고 있어서 회복이 빠르다, 그런 부분도 작용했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제 그러한 부분이 제대로 좀 작용이 된다면 아무래도 아무리 영향을 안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했다라고 해도 아무래도 뭔가 생산에 차질이 있었다면은 수출에 분명히 안 좋았었던 부분이었을 텐데 그게 정상화가 계속적으로 되면서 잘 풀려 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일단은 지금 경기가 침체에 대한 우려도 꽤 있고 여러 가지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연착륙에 대한 부분이 이야기가 많이 되고 있고, 또 그리고 무엇보다 중국이 reopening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철강 수요가 증가할 수 있고, 물론 그에 따라서 경쟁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보긴 해야 됩니다. 중국 업체들과의. 하지만 어쨌든 그러한 부분 생각을 해봐야겠고, 또 최근에 또 원자재 값이 다시 한번 움직이는 부분도 보인다라는 관점에서, 또 그리고 POSCO홀딩스가 별명처럼 포항 리튬홀딩스라는 별명처럼 점점 이 2차전지 소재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이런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면서, 또 어떻게 보면 기존의 철강 업체로서의 그런 value보다 좀 더 이제는 value를 좀 더 재산정되면서 받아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그래서 원래 사업에 대해서 차질에 대한 부분도 정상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 또 그의 성장성에 대한 부분도 가져가고 있는 분명한 부분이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 그런 가운데서 현재 차트 같은 경우는 찍고서 내려갔어요. 내려갈 때도 다른 코스피의 대형주보다는 굉장히 찔끔찔끔 내려갔고 단단하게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단단하게 버티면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른 대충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가총액 최상의 종목들 가운데서 가장 최근에 차트가 흐름이 강하고 멋진 종목이 POSCO홀딩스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 또 정배열을 또 유지를 하고 있는, 뭐 10일 이동평균선은 아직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장 대비 강하고 또 추가로 여러 가지 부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종목이 POSCO홀딩스인데, 그러한 부분을 생각을 했는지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대량 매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상승을 만들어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삼성전자 POSCO홀딩스를 중심으로 기관 같은 경우 POSCO홀딩스에 좀 더 초점을 뒀었고, 외국인은 삼성전자에 좀 초점을 두면서 기관은 POSCO홀딩스를 가장 많이 담았고, 또 추가로 외국인은 POSCO홀딩스를 두 번째로 많이 담긴 했는데 오늘 외국인 매수 금액 자체가 컸습니다. 코스피에서. 그리고 비교를 해봤을 때 기관이 오늘 300억가량, 300억 넘게 매수를 했었고 POSCO홀딩스를, 그리고 외국인은 600억 넘게 매수를 하면서 상당한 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견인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 고점 때문에 좀 찝찝한 감도 있어요. 이렇게 쌍봉될 거 아니냐. 근데 여기서 돈이 굉장히 쏠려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러면 물론 외국인들 대형주 줍줍하는 과정에서 들어온 측면도 있겠지만 상위권에 랭크되면서 샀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좀 더 요 고점 제끼고 끌어올릴 여지가 있다. 물론 한번 꺾으면서 장난질을 좀 치다가 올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요 고점만큼은 제끼면서 시세에 대해서 우리가 나올 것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차트를 좀 더 보면은 지금 보시면 이 위치가 막 뭐 내려오고 뭐 했는데 지금 요 구간이 굉장히 캔들이 많이 밀집된 구간이잖아요. 한 차례 뭐 박살이 나면서 여기까지도 밀렸어요. 그 밀린 때가 여기 또 요렇게, 요걸로 말고 요렇게 그어보죠. 여기 요쪽 대략적으로 요 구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요 구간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 지금 여기서 어떻게 보면 진통을 어느 정도 겪다가 떨어진 거예요. 뭐 시장 영향도 받긴 했지만, 그러다가 여기서 한번 다시 밟고 올라선, 도약한, 도움닫기를 한 뭐 그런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어쨌든 지금 결국에, 그리고 또 요 구간을 다 제끼기도 어느 정도 여기 좀 남아있긴 합니다만 제끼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만큼, 그러면 좀 더 수월하게 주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특히 여기 막혔잖아요. 한 차례 120 이동평균 막히고 밀렸는데 지금은 또 이평선 내려오고 하면서 정배열로 돌아가 있고, 요 구간에 대해서도 우리가 요 구간 내지 구간 내지 추가적인 물론 여기 좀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추가적인 흐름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큰 차트, 월봉 차트로 넘어가서 보면, 월봉 차트로 넘어가서 좀 보면은 보시면 좀 어수선한 측면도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는데 한 차례 떨어지고 여기서 장대 음봉 떨어지고 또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음봉 있는 것만 체크하죠. 큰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는데 점점 떨어지는 힘이 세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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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떨어지고 떨어지고, 물론 여기서 굉장히 가파르긴 했어요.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떨어질 때 가파르게 떨어진 측면이 있지만 걸치면서 이제 요 기간만큼 시간이 걸치면서 또 그 하락에 대한 폭이 강하진 않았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확 빠지고 한 번에 팍 빠지고 끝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돌려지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에서 다시 한번 재차 도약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또 연봉 차트로 볼까요? 연봉 차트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 중간쯤에서 양봉으로 하면서 여기 저항 분명히 어느 정도 걸리겠지만 도약을 할 가능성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차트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큰 시세 후 어느 정도의 절반 정도, 절반 및 절반 이상 정도 하락 후 더블자 패턴 잡고선 다시 이렇게 나가는 뭐 그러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큰 흐름에 대한 여기서 좀 큰 박스가 어느 정도 진행됐고 지금 박스권 중상단에서 완전한 상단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뭐 그러한 흐름으로도 볼 수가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 상황이고, 오늘 특히나 이러한 수급에 집중된 부분에 주목을 해봐야겠고, 항상 지난번에 제가 뭐 신한지주의 경우도 외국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을 때 한 차례 소개를 시켜드리고 다 꽤 며칠간 강한 흐름이 있었는데, 그러한 부분 내지 또 그렇지 않다라고 해도 이러한 흐름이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봤을 때는 주목을 하면서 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그런 대형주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형주들 가운데에서도 POSCO홀딩스가 굉장히 뭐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강조를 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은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매 동향을 체크해보면 수량적으로 이렇게 들어왔다는 거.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좀 연속적으로 팔고 있는 건 조금 뭐 아쉬운 측면이 있는데 그 이상으로 다 흡수하면서 들어오고 있으니까 또 연기금도 들어온 것도 체크를 해보면서 이 종목 향후 흐름을 앞으로도 추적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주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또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